동물들도 이건 못 참나 봅니다. 바로 트램폴린이죠. 우리는 이걸 방방이라고 하고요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옛날 옛날 한 옛날에 동네마다 방방이 아저씨가 있었더랬죠. 방방이 아저씨 기분 좋으면 백 원에 하루 종일 태워준 적도 있었답니다. 이 재밌는 걸 동물들도 알아버렸는지 온 동네 동물들이 뒷마당 방방이로 모여들었답니다. 방방이 다 타고 내려오면 발이 땅에 붙는 느낌을 이제 동물들도 느끼게 될 겁니다. 사람이나 동물이나 재밌는 건 못 참네요.